저 대리님, 대리님이 원래 제 장기가 있는 걸 제가 한번 봤습니다.
네.
사마귀 춤을 엄청 췄었어요.
아, 사마귀 춤을요. 아, 제가 아, 이거 이걸 10년 만에 또 추게 되는데 노래 주세요.
5, 6,
5, 6, 7, 8.
나는 사마귀 아이야이야.
오예.
나는 사마귀 아이야이야. 나는 사마귀 아이야이야.
8년 전인가요? 2015년도쯤에 제가 아둥바둥 열심히 노력하고 살아갈 때가 있었어요. 제가 사업 초기 시절에. 하루 일과를 마치고 흥에 겨워서 췄던 춤을 범수 씨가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그 춤이 소환돼서 좀 놀라긴 했습니다.
DJ 스모크 music start!
아, 제가 이거를 제가 10년 전에 추던 걸 어떻게 하셨지? <laughs>